서울대 갈 수 있다, 스카이 갈 수 있다, 국가시험 붙을 수 있다, 고시 패스할 수 있다. 명문대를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명문대 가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까? 이렇게 현혹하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당장 확인하세요. 떨어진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계속 떨어집니다, 여러분. 공부는 원래 재미없는 거예요. 검증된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시라는 겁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김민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하지 않았던 이야기, 굉장히 민감한 이야기, 그렇지만 한 번쯤은 꼭 논의할 필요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하는데요. 우리 대한민국 교육열 대단하잖아요. 소위 대치동처럼 좋은 학군으로 보내기 위해서 위장전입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명문대를 진학하기 위한 우리나라 사교육 시장이 얼마나 큽니까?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요, 수업 시간에 맨날 자는 친구가 있었는데 성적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그 친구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 과목마다 과외를 세 개, 네 개씩 하는 거예요. 사교육 시장이 커지면서 이러한 교육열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자기 말만 들으면 서울대 갈 수 있다, 스카이 갈 수 있다, 국가시험 붙을 수 있다, 고시 패스할 수 있다, 이렇게 현혹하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소위 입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학원 강사, 인간 강사, 자기 말만 들으면 무조건 명문대 갈 수 있을 것처럼, 시험 합격할 수 있을 것처럼 말을 아주 삐까번쩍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앞에 있다면 지금 당장 확인하셔야 됩니다. 대학 입시를 준비한다면 그 사람의 학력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명문대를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명문대 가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까? 국가시험이나 고시를 준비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 고시 패스한 사람인지 당장 확인하세요. 고시 떨어진 사람의 강의를 도대체 왜 듣고 있습니까? 떨어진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계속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 특징이요, 내용의 깊이가 없어요. 내용의 깊이가 없으니까 이거를 커버를 해야 되는데, 이걸 커버를 해야 되니까 계속 공부하고 상관없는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계속 웃게 만들려고 해요. 개그로 커버하는 겁니다. 말을 재미있게 하고 웃기게 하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걸 계속 듣고 있거든요. 한 시간 수업을 집중해서 들었고 굉장히 많은 것을 배웠다고 완전히 착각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공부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깊이 있는 공부를 해야 성적이 올라가고 고시에 패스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이 굉장히 불편하고 어려워요. 굉장히 괴로운 과정입니다. 쉽게 성적이 올라가고 고시 패스한다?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공부는 원래 재미없는 거예요. 아, 힘들어 죽겠다, 이렇게 돼야 제대로 공부한 겁니다. 한 시간 수업 들었는데 지루하지 않고 재밌다? 웃기는 얘기만 하니까 재밌는 거예요. 그건 제대로 된 공부가 아닙니다. 제 얘기는 검증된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시라는 겁니다. 찾아보시면 훌륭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튜브 채널에 공부 방법에 대해 영상을 올리시는 이윤규 변호사님이 계신데요. 제가 이분을 만난 적도 없고 개인적으로 친분도 전혀 없습니다만 컨텐츠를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사람마다 공부법에 대해서 하는 얘기가 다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적어도 검증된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시험 공부를 하는 분들이라면 모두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하는 그 사람이 검증된 사람인지. 오케이?